교재는 이백오십삼 페이지 파트 두 번째 원가회계가 되겠습니다. 자, 원가회계를 시작하기 전에 회사 코드 수정하셔야죠. 그래서 상단에 무형상사를 클릭을 하셔서 자, 원가 주식회사 삼진전자입니다. 이공삼이로 로그인해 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 상단에 삼진전자 확인하셨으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시사항. 주식회사 삼진전자의 거래자료는 회계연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총 한 문제로 이루어졌고 다섯 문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오월 원가 계산 과정을 순서대로 처리하시오. 단, 임금 및 제조경비는 주어진 기초자료에 이미 처리되어 있다. 첫 번째, 오월 구일 다음에 작업지시서를 발행하고 같은 날 주요 자재를 출고하였다. 즉 작업지시서도 오월 구일, 자재 출고도 오월 구일 날 하라는 거예요. 제품 백일과 제품 백이 삼백 개와 사백 개를 만들라라는 지시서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물류관리 쪽으로 오세요. 물류관리에 생산관리, 생산작업 지시가 되겠습니다. 클릭. 날짜는 오월 구일입니다. 지시일자는 이천이십삼 년 공오월 공구일, 이천이십삼 년. 자, 첫 번째 제품 백일이죠. 오월 삼십일입니다. 공오 삼십이 완공입니다. 제품이고요. 더블클릭 또는 에프투 눌러서 제품 백일 불러내겠습니다. 삼백 개. 작업장은 더블클릭 또는 에프투 누르셔서 제일 작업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셨으면 두 번째 지시서 입력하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이천이십삼 년 공오월 공구일부터 유월 오일까지네요. 이천, 어, 예정일이 이천이십삼 년 공유월 공오일 제품이고요. 이번에는 백이가 되겠습니다. 사백 개 만들어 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자, 에프투 눌러서 제이 작업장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지시서를 입력해 봤습니다. 자, 전체 메뉴 클릭하시고 자재 사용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자재 출고 입력입니다. 클릭.
오월 구일 날 같은 날 했으니까 오월 구일 지시번호 부르겠습니다. 더블 클릭 또는 에프 투 눌러서 첫 번째 지시번호 부르시고요. 그러면 제품 백일을 삼백 개 만들어 달라고 그랬죠? 이때 자재는 원재료가 되겠습니다. 자, 부품 공일 번 삼백 개 출고했고요. 작업장은 제일 작업장. 이번에는 두 번째 지시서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지시서 부르세요. 그러면 백이 사백 개 만드는데 부품 공이에 사백 단위가 들어간답니다. 원재료 부품 공이 사백 개 제이 작업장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재 출고 입력 마쳤습니다. 두 번째, 오월 삼십일일 작업지시서 오월 구일 발행된 거에 대한 다음과 같이 생산 자료를 등록한다. 자, 몇 개 만들었냐면 백일은 삼백 개가 완성이 됐고요. 백이도 삼백 개가 완성이 됐어요. 그럼 사백 개에서 삼백 개 완성됐으니까 그렇죠. 백 개가 재공품으로 남아 있습니다. 진행률은 칠십 퍼센트네요. 시간은 사백 시간과 삼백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생산 입고 입력이 되겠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첫 번째 지시서 부르세요. 제품 삼백 개 만들어 달라는데 삼백 개 완성했죠? 그대로 두시고요. 투입 시간은 사백 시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지시서 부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사백 개 만들어 달라는데 아이코 삼백 개네요. 네, 삼백 개로 수정해 주세요. 시간은 삼백 시간이 투입이 됐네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지시서와 두 번째 지시서의 생산량을 입력했습니다. 전체 메뉴 클릭. 이번에는 이제 원가 기준 정보를 넣어야지 돼요. 원가 기준 정보는 노무비 총 근무 시간으로 넣는답니다. 그래서 생산 일 부는 사백 시간, 생산 이 부는 오백 시간이라고 그랬죠. 배분 기준 등록 클릭. 노무비 배분입니다. 오월로 조회하시고요. 조회 아무것도 안 나오죠? 회계 모듈에 있는 전표를 끌고 와야 되죠. 그래서 당월 데이터 생성을 클릭합니다. 네. 그러면 생산 일 부에 칠백만 원의 임금이 지급됐고 생산 이 부는 오백만 원이 지급이 됐습니다. 그런데 근무 시간은 사백 시간이고요. 그러면 시간당 임률은 만 칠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생산 이 부는 오백 시간입니다. 그래서 임률이 만 원이 되겠고요. 이번에는 보조 배분 하겠습니다. 자, 동력부와 가공부가 있어요. 근데 생산 일 부에 오십 대 오십, 육십 대 사십으로 준대요. 자, 그러면 오십 대 오십으로 입력해 주시고 육십 대 사십. 여기가 만약에 뜨지 않는다. 그럼 보조 부분 가져오기 하시면 돼요. 한번 가져와 볼까요? 네, 이렇게 가져오셔도 돼요. 그리고 오십 대 오십, 육십 대 사십. 이번에는 백이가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답니다. 그래서 상단에 작업 진행률 등록 클릭 오월로 조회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품 백이에 대한 진행률 칠십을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재공품 재고액이 계산이 됩니다. 오월의 실제 원가를 작업하세요 라는 했는데 순서대로 하셔야 돼요. 기초 재공품 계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기초 재공품 계산으로 가겠습니다. 클릭. 만약에 메뉴를 나갔다. 나갔으면은 원가관리, 원가 계산에 기초 재공품 계산입니다. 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근데 원가를 계산할 때는 될 수 있는 나가지 마세요. 그냥 쭉 연결해서 한 번에 마무리를 하세요. 자, 오월 그랬더니 조회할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러면 사월까지는 하나도 작업한 게 없는 거예요. 네, 확인. 만약에 사월에 작업을 하고 마감을 했다. 그러면 기초 재공품으로 넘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 기초 재공품이 없는 겁니다. 이번에는 직접 재료비 계산 가겠습니다. 오월로 조회를 하시고요. 자, 백일 제품을 만드는데 부품 공일이 삼백 개 됐어요. 그러면 금액으로 이제 환산해야 되겠죠. 그러려면 재고자산을 수불부를 마감해야 됩니다. 자, 마감. 마감하시는데 원재료만 마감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마감, 즉 건별 마감으로 하겠습니다. 자, 마감 하나 누르시고 그랬더니 부품 공일이 마감이 됐어요. 부품 공이에다 커져 놓으시고 마감 한번 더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원재료만 이렇게 마감이 됐고요. 만약에 나는 원재료가 많다. 그럼 원재료 탭에서 일월부터 오월까지 열으셔야 돼요. 왜냐면 오월에 지금 하기 때문에. 만약에 전달에 이미 작업을 해서 마감을 했다. 그러면 오월, 오월 이렇게 마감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이제 재고액과 사용된 금액이 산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직접 재료비가 나올 거예요. 자, 직접 재료비 오셔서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부품 공일은 삼천만 원이 투입이 됐고요. 부품 백이는 아, 부품 공이죠. 네, 부품 공이는 천이백만 원의 직접 재료비가 투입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노무비 가겠습니다. 직접 노무비 계산 클릭. 오월로 조회하시고요. 그러면 시간당 임률이 만 칠천오백 원이고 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투입된 시간 사백 시간 곱해서 칠백만 원이 직접 노무비고 생산 이 부는 삼백 시간 투입됐어요. 그래서 삼백만 원이 직접 노무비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조간접비 부문별 가겠습니다. 오월 선택해 주시고요. 지금 그냥 조회만 하는데 이거 저기 그냥 패스하면 안 되냐. 자, 패스하면 앞에 있는 자료를 끌고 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열었다가 닫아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보조 부분 가겠습니다. 클릭. 오월. 그러면 반영이 됐어요. 삼백구십만 원과 사백만 원이 반영이 됐습니다. 제조간접비 제조 부문입니다. 제조 부분은 투입 시간을 가지고 배분한대요. 그래서 오월 배부 기준은 투입 시간 조회 하시면 제품 백일에 육백삼십만 원 투입됐고요. 제품 백이는 칠백이십오만 원 투입됐습니다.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하는데 종합 원가는 평균법으로 하겠습니다. 완성품 원가조회 클릭. 오월. 자, 개별 원가는 그대로 계산하는 거니까 방법을 선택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종합 원가는 선택해 주셔야 돼요. 자, 선입선출법이 아니라 평균법이죠. 평균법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개별 원가를 선택했던 제품 백일의 단위당 원가는 십사만 사천삼백삼십삼 원이 되겠고요. 종합원가를 선택한 제품 백이는 오만 칠천칠백삼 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프로그램상 소수점은 어, 지금 절사가 된 상태로 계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가 반영 작업을 할 건데 원가를 어디에? 생산품 입고 입력에 반영을 시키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 백일에 단위당 제조원가 컨트롤 씨.
하나, 둘, 세 번째가 생산 입고 입력이거든요. 여기에 제품 백일의 단가 컨트롤 V 해서 생산 금액이 사천삼백이십구만 구천구백 원이 됐습니다. 자, 맨 끝에 있는 완성품 원가조회 클릭하셔서 이번에는 백이 단위당 제조원가 컨트롤 C. 하나, 둘, 세 번째죠. 자, 세 번째에 제품 백이의 생산 단가 넣어 주십시오. 그래서 천칠백삼십일만 구백 원이 생산 금액이 잡혔습니다. 즉 제조원가죠. 제품의 제조원가. 이렇게 반영하시고 이번에는 제조원가 명세서를 조회하라 그랬는데 마감을 해야 돼요. 자, 마감을 하려면 그렇죠. 기말 재고액을 반영시켜야 되죠. 전체 메뉴 클릭하시고 결산자료 입력 일월부터 오월까지 열어주십시오. 제품을 제조했으니까 제품 제조 원가, 즉 제품 매출 원가 할 거예요. 사백오십오 번. 자, 오백 번대 경비고요. 제조원가 명세서 작성할 겁니다. 확인. 그러면 제품 매출원가 안에 원재료비, 노무비, 경비, 그 다음에 기말 재공품 재고액, 기말 제품 재고액 넣는 난이 열립니다. 기능 모음 열으셔서 지금까지 계산해서 완성이 됐고요. 재고자산 수불부를 우리가 마감을 했지요. 그래서 기말 재고 반영이 가능합니다. 기말 재고 반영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오천칠백팔십만 원, 그리고 기말 재공품 재고액이 사백구십삼만 구천백팔십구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매출액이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으면 그렇죠. 완성품 제조원가가 기말 제품 재고액이 됩니다. 컨트롤 C 하셔서 컨트롤 V, 안 되면 그냥 직접 치시면 돼요. 육천육십일만 팔백십일 원이 당기 완성품 제조원가가 되겠습니다. 전표 추가. 예. 그리고 반드시 유월 일일 날 차감 분개를 일으키셔야 돼요. 예. 자, 메뉴바 열어서 회계 탭에 일반 전표 입력 한번 열어볼까요? 오월 삼십일일 날 자, 결산 분개가 일어났죠. 그리고 아까 차감 분개한다 그랬죠? 유월 일일 날 마이너스 분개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반대로. 그래야 십이월에 제대로 된 제조원가 명세서, 일 년치의 제조원가 명세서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차감 분개까지 해주셔야 된다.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이번에는 물류관리 탭에 제조원가 명세서 조회하겠습니다. 십이월 아니라 오월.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꼭 십이월로 조회해서 왜 안 나오지? 막 이럴 수 있어요. 오월로 조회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오월 달에 작업을 했으니까 오월 해가지고 육천육십일만 팔백십일 원이 나온 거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하시면 이십 점 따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삼 회 원가회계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